안녕하세요. 스카이 두뇌세움 클리닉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박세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뇌 회로가 무엇인지와 발달과 학습으로 두뇌 회로가 형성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이 출생 직후에는 생존에 필요한 몇 가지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워서 버둥거리고 젖빠는 정도의 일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신생아는 말을 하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합니다. 인간이 무언가를 하는 데에는 두뇌에서 그 일을 하도록 하는 뉴런들이 적절한 역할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인은 말도 하고 걷기도 할 수 있는데 신생아는 그걸 못한다라고 볼 때 신생아는 뇌를 구성하는 신경세포인 뉴런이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신생아가 출생 시 가지고 있는 뉴런의 수는 약 천억 개이고 성인이 가지고 있는 뉴런의 개수도 천억 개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신생아도 성인만큼의 뉴런이 있는데 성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신생아는 왜 하지 못하는 걸까요? 인간이 어떤 일을 할 때 뉴런 한 개가 그 일을 수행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특정 일에 연관된 수많은 뉴런들이 회로를 형성해서 연결되어 가지고 정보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 일을 수행하게 됩니다. 신생아는 성인만큼의 뉴런, 즉 천억 개의 뉴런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어떤 작업을 하는 데 필요한 뉴런 간의 연결인 신경회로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할 줄 알게 되었다는 것은 그 일을 하는 데 필요한 회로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신경회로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경회로는 강하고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신경회로는, 신경회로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크게 발달과 학습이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발달은 인간이 태어나서 적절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기만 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회로가 형성되는 게 발달입니다. 예를 들어 언어의 경우 적절한 모국어 환경 속에서 살기만 하면 언어를 담당하는 뉴런들이 서로 회로를 형성하면서 언어 회로를 만들어서 말을 알아듣고 말을 할 줄 알게 됩니다. 또한 몸을 움직이는 회로의 경우도 특별히 배우지 않고 살아가기만 하면 누워만 있던 신생아가 뒤집기를 하고 앉을 수 있게 되고 서고 걷고 뛰기가 가능해지도록 운동회로가 형성됩니다. 그럼 학습을 보겠습니다. 학습도 무언가를 하는데 필요한 회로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학습은 적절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것만으로는 신경회로가 형성되지 않고 특정한 일을 배우고 연습하는 과정을 통해서 회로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책 읽기, 피아노 치기 같은 일은 신생아 때부터 책을 베고 재우거나 피아노를 아기방에 둔다고 피아노를 칠 수 있게 되지는 않습니다. 읽기나 피아노 치기는 가르치고 배우는 과정을 거쳐야 책 읽기나 피아노 치기에 관여하는 두뇌 회로가 형성됩니다. 정리하면 인간이 무언가를 하려면 두뇌 안에 뉴런들끼리의 연결이 있어야 하고 이 뉴런들의 연결을 신경회로, neural network라고 합니다. 신경회로가 형성되는 과정은 발달과 학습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발달은 적절한 환경 속에서 살기만 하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학습은 배우고 연습하는 과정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언어 회로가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언어, 언어 발달 장애라고 하고, 읽기 회로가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읽기 학습 장애라고 합니다. 발달과 학습은 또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이에 맞는 적절한 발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학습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배울 때 보고 듣고 배웁니다. 만약 시각적 인지나 청각적 인지가 정확하지 않거나 너무 느리면 배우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영유아기나 초등학교 시기는 발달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시각인지와 청각인지를 향상시킬 수 있는 시각자극과 청각자극을 많이 주게 되면 시청각 인지를 향상시킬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학습의 효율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